두산에너빌리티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사범입니다. 오늘 정말 중요한 날입니다. 지금 이 호가창만 봐도 주식을 많이 알고 계신 분들이라면은 이 매도 호가가 엄청나게 쌓여 있다라는 게 좋다라는 걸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제가 오늘 왜 정말 중요한 날인지, 어느 특정 구간 돌파 시 오늘 두산에너빌리티 장대 양봉 보여줄 수밖에 없는 이유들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많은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들이 이 영상 볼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우리가 두산에너빌리티 이 재료적인 분석을 할 때가 아닙니다. 사실상 최근에 있었던 이재명 대통령의 연설이라든지 어제 아니죠, 오늘 새벽에 뉴스케일 파워 주가 상승 어땠습니까? 7, 8%의 급등이 나와 주었습니다. 그런데 두산에너빌리티는 그거의 절반밖에 못 올라가고 있다는 겁니다. 결국에는 이 매도 호가를 뚫어내야만 더 올라갈 수 있는데, 여기서 가장 좋은 게 무엇이냐? 지금 저가에 사려는 사람보다 고가에 팔려고 하는 사람이 정말 많다라는 겁니다. 이게 왜 좋냐? 결국에는 매도 호가, 누군가는 매도를 해야만 주가가 더욱 올라갈 수 있는 게 주식의 특징입니다. 제가 다른 종목 몇십 년 동안 봤어도 정말 이 매수 호가에 많이 걸려 있다라고 했을 때 크게 올라가지 못합니다. 매도 호가에 많이 걸려 있어야지만 세력들이 이 물량을 받아주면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 건데, 지금 이 61,000원 구간에서만 현재 100억이 넘는 거래량이 순식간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결국에는 여기 61,300원에 대해서 매수와 매도 싸움이 먼저 벌어진 뒤에 이제 매수가 승리하게 되고 그 뒤에는 장대 양봉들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이 두산에너빌리티 2만원에서 7만원 올려주었을 때 누가 올려주었습니까? 바로 이 외인과 기관이 주가를 끌어올려 주었는데, 지금 매도호가에 굉장히 많은 물량이 걸려 있는데, 그렇다면은 누가 오늘 매수를 하고 있는지 누가 매도를 하고 있는지 살펴보면은 다시 한번 왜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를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 금액 61,300원, 200원 굉장히 애매하게 보이지만 여러분들 이런 거 순식간입니다.
지금 의도적으로 애매한 구간을 만들어 두고 마치 벽을 세워서 주가를 못 올라가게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누군가는 이 많은 물량들을 담아주고 있습니다. 이게 투자 심리적인 부분인데 결국에 지금 이 61,000원 구간에 대해서 애매한 구간을 만들어 주었다. 근데 이 애매한 구간에 누군가는 매도를 하면서 빠르게 정리를 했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주가 올라갈 때 물량 털어내는 사람들이 붙을 수 있겠습니까? 매수 못한다라는 겁니다. 결국에는 살 사람들만 지금 사면서 이제는 주가가 올라가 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오늘 이 호가에 걸려있는 걸 누가 사고 있냐? 외인과 기관이 담아주고 있습니다. 물론 투신과 기타 법인에서도 강한 매수세가 나오지만 결국에 이 외인들을 따라가야 되는 이유 무엇입니까? 결국에는 80%, 90% 정도는 이 외인들이 매수할 때 주가는 올라가고 매도할 때 주가는 내려가는 모습들이 나와주기 때문에 우리가 이 외인들은 믿고 가야 된다는 겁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가장 실수하는 게 무엇이냐? 항상 이 외인들과 반대로 움직인다라는 거. 근데 이게 털리고 싶어서 털리고 매수하고 싶어서 매수하는 게 아닙니다. 외인들이 의도적으로 그러한 모습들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항상 매수 매도가 반대로 일어나는 겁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외인들과 같이 움직이는 게 어디입니까? 바로 프로그램 매매입니다. 매수 매도 매수, 매수 매도 매수. 항상 최근부터, 아니죠, 오래전부터 이 프로그램과 외인들이 움직이는 모습이 매수 매도의 패턴이 똑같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현재 프로그램에서 엄청난 매수세가 나와 주었고 이 외인들 9시 50분 기준으로 75만 주입니다. 그렇단 얘기, 훨씬 더 강한 매수세가 나오게 되면서 이 호가창들이 슬슬 열리기 시작하면은 오늘 장대 양봉 더더욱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증권사도 굉장히 중요하죠. 지금 외국계 증권사들은 매수를 하고 있고 개인 투자자분들이 가장 많이 쓰는 창구 어디입니까? 키움증권, KB증권, NH투자증권입니다. 정반대의 모습들을 보여준다. 결국에는 외인과 개인은 항상 정반대의 모습들을 보여주고 우리는 이러한 모습들을 매일같이 확인을 하면은 두산에너빌리티 10%, 15% 정도의 높낮이가 있더라도 단기적인 고점에서의 매도, 저가에서의 매수, 단기적인 고점에서의 매도, 저점에서의 매수, 이런 식으로 복리식으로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무작정 싸게 샀다고 주가 올라갈 때까지 기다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샀으면 매도하고 샀으면 매도하면서 우리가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구간에서는 수익을 챙겨야만 여러분들 계좌 사이즈가 늘어날 수 있는 드라마틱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러한 모습들을 정말 간단한 내용 같지만 실시간으로 우리가 이 외인들, 개인 투자자분들의 움직임을 살펴봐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실시간 모니터링 분석 너무나도 어려우실 겁니다. 심지어 외인들이 움직이는 시각, 정규장 열리고 9시입니다. 9시. 9시가 넘어서는 사실상 여러분들 본업과 가정으로 인해서 이 주식 차트 수급을 매일같이 쳐다볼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저는 이 주식이 본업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대신해서 실시간 모니터링 분석을 통해 이 정보를 얻고 이 정보를 토대로 매수 얼마 원, 매도 얼마 원 정확한 타점들까지 안내해 드릴 테니 여러분들 저와 같이 발빠른 대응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상단에 잠시 제 개인 번호 띄워드렸습니다. 상단의 번호로 두산, 두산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 많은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들과 함께하는 소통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전달 드릴 겁니다. 링크 타고 소통방 들어오셔서 저와 같이 그리고 많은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들과 같이 대응을 통해 확실한 수익, 복리식 수익 여러분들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혹시나 저는 텔레그램이 너무 어려워요. 가정과 본업으로 인해서 소통방 입장이 조금 어려워요 하시는 우리 주주님들, 두산 뒤에 문자라고 두 글자 추가적으로 남겨주시면은 소통방에서 드리는 대응 방법들에 대해서 모두 동일하게 문자로도 제공드리고 있으니 여러분들 문자까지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두산에너빌리티 이제는 실시간 모니터링 분석 정말 중요합니다. 재료적으로 지금 주가가 움직이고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수급과 차트의 모양을 봐야 된다. 하지만 외인들, 두산에너빌리티의 주가를 이끌어왔던 이 외인들, 정규장이 열리고 나서 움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들의 동향을 쫓아가기가, 그들이 어떠한 모습을 가져가는지, 매수하는지 매도하는지 모니터링하고 분석하는 게 사실상 너무나도 어렵다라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 대신 정확한 실시간 모니터링 분석을 통해 정보를 얻고 이 정보를 토대로 타점, 매수 매도에 대한 타점 매일같이 소통방에 브리핑 드릴 테니 여러분들 꼭 문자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중요한 구간입니다. 지금 기회를 잡아야 됩니다. 오늘 장대 양봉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들, 이 매도 호가가 어떤 걸 의미하는지 여러분들 꼭 알고 가셔야 됩니다. 두산에너빌리티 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에서도 이러한 모습들이 나왔을 때 어떠한 사례들이 있었는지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정보를 미리 알고 있다면 엄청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이러한 대응들 모두 도와드릴 테니 여러분들 저와 같이 발빠른 대응 꼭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대응, 돈이 들지 않는 무료 대응입니다. 간혹 제가 무료라고 얘기하면은 많은 분들이 질문을 주십니다. 아니, 주식 그렇게 잘하면은 너 혼자 해먹지 왜 남들 퍼주냐고. 저 과거에 주식으로 빚만 3억이 넘게 있었습니다. 그때 이 손실 보고 있을 때 한강까지 가야 하나 싶었던 때도 있었습니다. 그럴 때 제게 주식 투자에 대해서 알려주신 분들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저는 그때가 아직도 너무 생생하고 너무나도 서럽습니다. 그래서 제가 유튜브 하면서 공부하면서 영상 찍으면서 여러분들과 소통방에서 대응하면서 도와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과거에 저처럼 손실 보지 말라고, 서럽지 말라고 제가 늘 말씀드렸죠. 주식은 혼자 하면 정말 너무나도 외롭고 힘듭니다. 선생님이 필요하고 같이 가야 할, 나아가야 할 동료들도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혼자 하지 마세요. 제가 여러분들의 선생님, 동료가 되어드릴 테니 저와 같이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수익 꼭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제가 선물 한 가지 준비했는데 여러분들 이번 선물 빠르게 확인하신 뒤 선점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선물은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찐 구독자분들에게 드리는 선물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 행정부 2050년까지 원전 발전 용량 4배 확대에 대한 행정명령에 서명을 했다라는 사실 여러분들 모두가 알고 계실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주목해야 될 점은 왜 원전 발전 용량을 4배로 확대했을까? 현재 전 세계에 붐을 일으킨 이 AI 산업을 사용하기 위해 데이터 센터가 증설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데이터 센터를 사용하기 위한 전력 공급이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데이터 센터를 사용하기 위한 이 SMR 원전과 결국에 AI 산업을 사용하기 위한 이 데이터 센터 열이 굉장히 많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원전과 AI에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이 필수 기술 열처리 냉각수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준비했습니다. 지금 국내적으로 세계적으로 AI 산업에 대해 미리 준비하고 있는 만큼 우리 또한 이번 종목 확실하게 잡아야 됩니다. AI 시대 데이터 센터의 미래, 전력에 달렸다. 세미나 허브 데이터 센터 구축 전략 세미나, 석류 고밀도 전력과 냉각 혁신, 분산 인프라 필요성을 한 목소리로 내었다. G2파워, 대기업과 컨소시엄으로 AI 데이터 센터 서버 액침 냉각 사업 진출, LG전자 외부 데이터 센터 액체 냉각 솔루션 첫 공급, 삼성물산, 미국 액침 냉각 전문 기업 GRC와 전략적 파트너십 체결했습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도 그렇고 우리나라의 대기업들 또한 이 액침 냉각, 액체 냉각, 결국에 열 처리를 위한 냉각수 테마에 대해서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냉각 관련 기술 기여도 두산에너빌리티, 한전기술, BHI, 우리기술, 우진기업보다 훨씬 더 좋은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이 회사. 그리고 여러분들 냉각 시스템 현재 너무나도 중요한 이유, 원전과 AI에 공통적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원전, 안전의 핵심, 냉각 시스템, 후쿠시마 이후 냉각 기술 재조명되고 있고 현재 SMR 차세대 원자로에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이 냉각 관련 기술 여러분들에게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시총 3,200억의 회사입니다. 유통비율 40%의 품절주. 여러분들 품절주가 무엇입니까? 유통비율이 적은 종목을 품절주라고 부릅니다. 그렇다면 이 품절주의 특징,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줄 때 엄청나게 높이 올라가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 유통비율이 적기 때문에 적은 매수세로도 빠르게 올라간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섹터, 국내 냉각 테마 대장주입니다. 기술력을 가장 많이 갖춘 대장주인 만큼 여러분들에게 예상 수익률 1000%에서 2000% 스윙 대응으로 여러분들에게 대응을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차트를 보시면 지금 박스권에 갇혀있던 이 상황에서 거래량을 동반해서 매물대 상단을 돌파해 주었고 그 뒤에 상승과 하락, 다시 한번 상승의 추세를 이어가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의 경우 우리가 쌍바닥까지 확인했던 확실한 지지라인까지 확인이 되었던 종목인 만큼 여러분들 미리 선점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두산에너빌리티, 우리기술, 한전기술, 많은 종목들, 원전주들에 대해서 선점을 하지 못해 배 아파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아직 주목을 안 받은 이 종목, 여러분들 아직 선점의 기회가 있는 만큼 꼭 이 선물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이 종목 받아가시는 방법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띄워드렸습니다. 여러분들 냉각이라고 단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에게 확실한 선물 제공드릴 테니 여러분들 문자 꼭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